네, 우리 시간 사도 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예수부흥계 조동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11장에서 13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 다윗과 그의 용사들의 이야기죠. 역대상 11장에서 13장은 이스라엘의 명실상부한 왕인 다윗과 그의 용사들, 그리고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내용이 나옵니다. 헤브론에서 왕이 된 다윗과 그의 용사들의 이야기가 이제 1 1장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하나님 나라의 영적 특성이 반영이 됩니다. 역대상 11장은 다윗의 즉유식과 예루살렘 도성과 그 나라의 건국 용사들의 특징이 나오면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됨을 정당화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윗의 용사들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영적 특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 충성심의 영성화입니다. 특히 다윗보다 훌륭한 전사들이지만 얼마나 다윗에게 충성스러운지 목숨을 걸고 베들렘 성문 곁 우문물을 떠온 새 용사에 대한 기록이 감동적으로 나오죠. 한연을 할것 같은 물 떠오는 작은 일을 위해서 가장 종교한 총사령관들이 목숨을 걸고 적진을 돌파해 왕의 소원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왕도 마실 수 없는 거룩한 성수가 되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처럼 거룩한 힘을 지니게 됩니다. 왕마저 회개시키는 거룩한 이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둘째. 다윗의 나라는 포용성이 큰 차별이 없는 나라임을 강조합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명단에는 암몬사람 셀렉, 햇사람 우리아, 모합사람 이드마 등 이방인들도 군대 장관들로 임명을 받습니다. 셋째, 가장 억울한 자도 하나님께서 귀 여기는 자임을 명확히 합니다. 사실 햇사람 우리아는 다윗의 명예에 치명적이게 역, 떼기 사관에 의하면 얼마인지 뺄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의 이름을 다윗의 나라를 건설한 공로자에서뺄수 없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기록한 거죠. 12장은 각 지역에서 다윗을 도운 용사들이 나오죠. 하나님 나라의 영적 공동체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 12장에서 다윗을 도운 용사들이. 어느 특정한 지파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광범위하게 많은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로 사람들을 모아 주시어 큰 군대가 되게 하셨음을 기록합니다. 심지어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 중에서도 다윗을 따르는 장수들이 있었습니다. 12장 22절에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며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그래서 역대기 기자는 이스라엘의 각 집화에서 다윗이 명실상반 왕이 되기 위해 도원자들의 숫자까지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세운 영적 지도자가 위대한 나라 즉 영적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한 사람의 영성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세운 한 사람을 중심으로 협력해야 가능함을 강조한 거죠. 자 13장은 하나님의 괴를 옮기고자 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왕이 앉았고 왕도를 건설했어도 하나님의 법계를 모시지 못하면 완전한 영적 공동체를 이룬 것이 아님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상의하여 하나님의 괴를 기한여아림에서 옮겨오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세수로에 싣고 오는데 소들이 뛰는 바람에 우사가 언약계를 붙들다 죽임을 당하죠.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그때야 느낍니다. 다윗성으로 감히 하나님의 괴를 드리지 못하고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게 하지요. 역대상 13장 12절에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려 하고 이는 영적 공동체에 아주 중요한 경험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한거죠 이제 함께 역대상 11장에서 13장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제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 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매짐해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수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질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항문 사람의 아들 야소부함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삼백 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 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3십 우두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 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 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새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우 아비세는 그세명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올때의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비시요그 손에 든 창이 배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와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시쁘게와 아호와 사람 일레와 느도바 사람 마하레와 느도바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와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냇가에 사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우레의 아들 엘리발과 무게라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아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아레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팔과 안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잡은자 베로 사람 나하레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햇 사람 우리아와 알레아들 사밧과 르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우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삼십 명과 마가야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트라 사람 우시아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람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위아와 모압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무소바 사람 야시엘이더라. 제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부아 사람 스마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웨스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도 사람 예후와 기부온 사람 곧3 0명 중에 용사요. 3 0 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사람 요사밭과 엘루세와 여리못과 부아리와스마리와 하룻사람 스바디아와 고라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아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부암이며 그돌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디아더라 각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세리오 둘째는 오바디아요 셋째는 엘리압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에리오 여덟째는 요하난니오 아홉째는 엘사바시오 열째는 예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이 가짜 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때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세를 감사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할 때에 문하세지파에서 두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때 문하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밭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밭과 엘리후와 실르데인이 다 문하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대를 쳤으니 그들은 다큰 용사여 군대 지휘관이 되며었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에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효가 일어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여. 시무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여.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여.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여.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천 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백 명이요 문낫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만 8천 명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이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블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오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천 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삼만 칠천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이만 팔천 육백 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스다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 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제 십삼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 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괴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괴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묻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모으고 기앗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괴를 메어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앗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괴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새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다윗이 괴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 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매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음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자비와 극률이 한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통일된 대한민국의 일꾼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이땅 한반도의 평화적인 남북 통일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통일의 때에 자녀를 이 나라를 살리는 일꾼으로 써 주옵소서. 일꾼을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나라와 민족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자녀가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를 통해 통일 대한민국이 평안하여 든든히 서 가게 하옵소서. 오 하나님. 언제부터인가 우리 안에 북한을 외면하고 우리끼리만 잘 살고 싶은 욕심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주민의 기근과 가난은 외면한 채 인권도 자유도 없이 오직 핵개발과 소수 집권자들의 안녕에만 열중하는 저들을 보며, 이제는 지쳤다는 핑계로 의도적으로 그들을 멀리했음을 용서하소서. 선교사가 가장 먼저 들어온 땅, 한반도에서 하나님의 눈길이 가장 먼저 머물렀던 곳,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리었던 그 땅을 우리는 잊은 듯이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와 저의 가정과 자녀가 북한을 위해 잊지 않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평화적인 남북 통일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북한을 바라보게 하시고 수많은 순교의 피와 지금 이 시간도 지하교회 성도들의 눈물이 흐르는 그 땅을 회복시키는 사역에 우리 자녀를 존귀하게 들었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가정이 깨어서 갑작스럽게 다가올 통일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통일을 꼭 이루어야 하는 사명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평화적인 복음 통일이 자녀의 기도와 소원이 되게 하옵소서. 북한 교회 재건과 북한 땅을 복음화시키는 선교 사명이 자녀의 가슴벅찬 비전과 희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남북 통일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